한일 음악계를 뒤흔든 깜짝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밤 방송된 한일 탑텐쇼에서는 예고 없이 등장한 미카 나카시마의 모습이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녀는 등장과 동시에 무대를 압도하는 카리스마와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며 관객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김다현은 미카 나카시마의 등장 순간 놀라움과 감탄을 감추지 못하며 그 자리에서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과연 그녀의 등장에 담긴 숨은 이야기는 무엇일까요? 미카 나카시마는 왜 이날 방송에 특별한 게스트로 선정되었으며 김다현과 그녀 사이에는 어떤 특별한 사연이 있는 걸까요? 한일 탑텐쇼는 평소 한일 양국의 대표 아티스트들이 함께하는 무대로 다양한 음악 장르와 특별한 무대를 선보이는 프로그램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미카 나카시마의 등장만큼은 평소와는 다른 긴장감과 흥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미카 나카시마는 단순한 초청 가수가 아닌 이날 프로그램의 중심에 서게 된 이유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녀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이토록 큰 반응을 불러일으켰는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과연 이 모든 것이 우연일까요? 아니면 미리 계획된 특별한 이벤트일까요? 미카 나카시마와 김다현의 숨겨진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끝까지 놓치지 마세요. 지난 삼십 일 엠비엔의 한일 탑텐쇼는 한일 양국의 음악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순간을 선사하며 방송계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무대에 깜짝 등장한 일본 발라드의 살아있는 전설 미카 나카시마의 존재감은 단순한 게스트 이상의 특별함을 발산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이천 년대 초 아시아를 강타한 히트곡 눈의 꽃, 유키 노하나로 전설이 된 미카 나카시마는 그 이름만으로도 충분히 상징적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넘어 감성을 자극하는 힘을 지녔고, 이 곡은 한국 가수 박효신의 리메이크로 또 한 번 대중의 마음을 울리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갔습니다. 특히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의 주제곡으로 사용되면서 그녀의 음악은 한일 양국의 경계를 허물고 모두를 하나로 연결하는 매개체가 되었습니다. 미카 나카시마는 단순히 음악적 재능을 가진 아티스트를 넘어 일본 대중문화를 대표하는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스모키 메이크업과 스타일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한 시대를 정의하는 트렌드가 되었고 젊은 세대들에게 강렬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일본 음악계를 대표하는 히카루 우타다와 쿠라키 마유와 함께 그녀는 한 시대를 주름잡은 톱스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연기에서도 두각을 나타낸 미카 나카시마는 영화 엔에이엔에이 시리즈를 통해 일본 박스오피스의 중심에 서며 배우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그녀가 참여한 작품들은 단순한 흥행을 넘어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으며 그 연기력은 대중과 평단 모두의 찬사를 받았습니다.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도전한 그녀의 행보는 다재다능이라는 수식어를 붙이기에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미카 나카시마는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게 아니라 여전히 현재 진행형인 전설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선보인 깊이 있는 퍼포먼스와 매력은 단순히 팬들을 만족시키는 데 그치지 않고 한일 양국의 음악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완벽히 해냈습니다. 미카 나카시마의 귀환은 단순한 복귀를 넘어 팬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했으며 앞으로 그녀가 펼칠 더 많은 이야기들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음악과 연기가 다시금 빛을 발하며 아시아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어떤 새로운 페이지를 써내려갈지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미카 나카시마의 등장은 단순한 특별 게스트 초청을 넘어 한일 탑텐쇼가 한일 양국 대중음악계의 가교로서 어떤 존재감을 지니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이 프로그램은 두 나라를 대표하는 아티스트들의 만남을 통해 매회 신선한 무대를 선보이며 끊임없이 진화해왔습니다. 그러나 미카 나카시마의 출연은 그 모든 과정을 집대성한 그야말로 상징적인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무대는 단순히 한 명의 스타 초청을 넘어 양국 음악 문화의 깊이를 재조명하는 기회로 작용했습니다. 일본의 칠 대 톱 아티스트라 불리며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던 후쿠다 미라이, 우타고코로 리에, 스미다 아이코, 가노 미유 등이 남긴 발자취 위에 미카 나카시마가 새로운 역사를 쓰며 음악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무대에서 느껴지는 카리스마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감동을 선사하며 시청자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카 나카시마의 등장은 그녀 개인의 예술성을 넘어서 일본 음악계의 전통과 한국 음악계의 트렌드를 아우르는 조화를 보여주는 무대였습니다. 그녀가 지닌 음악적 가치는 이번 방송을 통해 더욱 선명히 드러났고 이는 양국 팬들에게도 잊지 못할 감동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한일 탑텐쇼는 이번 기회를 통해 단순히 한 시대를 기록하는 프로그램을 넘어 앞으로도 양국의 음악과 문화를 연결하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을 더욱 확고히 했습니다. 미카 나카시마가 보여준 강렬한 존재감은 이 프로그램의 위상을 한 단계 끌어올렸고 그녀의 무대는 새로운 전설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습니다. 이번 한일 탑텐쇼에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은 단연 미카 나카시마의 등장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킨 것은 엠씨 김다현의 솔직하고도 진심 어린 반응이었습니다. 미카 나카시마가 무대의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김다현은 놀라움과 감탄을 담은 눈빛으로 무대를 바라보며 감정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방송을 진행하던 중에도 그의 표정에는 경외감과 감동이 뒤섞인 모습이 역력했으며 그 반응은 방송을 보는 이들마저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김다현의 이러한 반응은 단순히 한 시대를 풍미한 전설적인 아티스트를 만난 감격에서 비롯된 것일까요? 아니면 두 사람 사이에 우리가 알지 못했던 특별한 교감이나 이야기가 숨어 있었던 것일까요?
그의 깊은 감동은 단순한 경의 이상의 느낌을 전달하며 시청자들에게도 더 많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들이 과거의 어느 순간에 만난 적이 있거나 혹은 미카 나카시마의 음악이 김다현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쳤던 것은 아닌지 다양한 가능성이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미카 나카시마는 이번 무대에서 단순히 과거의 히트곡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특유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깊이 있는 퍼포먼스로 무대를 가득 채우며 한일 양국의 팬들에게 다시금 그녀의 음악이 왜 전설로 불리는지를 증명했습니다. 김다현은 그녀의 무대가 끝난 뒤 떨리는 목소리로 이 순간은 마치 꿈처럼 느껴진다 며 그녀의 공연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음악적 완성도를 넘어 시청자들의 감정을 자극하며 또 하나의 잊지 못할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미카 나카시마의 이번 출연은 단순히 추억을 되살리는 무대가 아니라 그녀가 여전히 음악과 무대 위에서 살아 숨쉬고 있음을 증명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새로운 세대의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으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를 한층 높였습니다. 특히 김다현의 진심 어린 반응이 더해지면서 두 사람이 함께할 수 있는 새로운 프로젝트에 대한 가능성도 열렸습니다. 그들의 교감이 단순히 이날의 특별한 순간으로 끝날지 아니면 새로운 협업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팬들은 벌써부터 그들의 조합이 만들어낼 감동적인 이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일 탑텐쇼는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한일 음악계를 잇는 다리로서의 역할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미카 나카시마의 무대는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더욱 단단히 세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녀가 또 어떤 무대와 이야기를 통해 팬들에게 다가올지, 그리고 그녀와 김다현이 만들어낼 또 다른 전설은 무엇일지 모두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